오케이.
음, 이러면 딜을 모자르진 않겠다. 할만하겠다.
루시우 아까 심한.
이거는 덮는 싸움이 아니가 그냥 지속 싸움이다.
저 루시우 열심히 해요.
이거는 심해하는 게 나을 거야, 아마.
어, 덮는 싸움이 아니야. 지속 싸움이야.
이게 더 안 덮을 거면 토르비온을 이미 쓴 순간 루시우는 필요가 없어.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항상 여기는 시간만 버틴다는 느낌으로 합시다.
아.
성부야, 네가 상대가 정면으로 올 때마다 네가 측, 측면 노려줘야 돼.
다음에 한판 쏘자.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상대가 지나갈
어.
파라, 파라, 파라 있어.
때
파라 있어.
디바, 자, 디바 자리야.
디바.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디바.
들어왔다.
디바 오른쪽 왔어요.
오케이.
저 살릴게요.
파라 필.
정면 쟁. 애 다 온다. 세 명, 세 명 다 온다. 세 명 다 온다.
방벽 브리핑. 성부야, 너 그런 거 뒤덮쳐, 뒤.
네, 뒤덮치기는 이미, 이미 뒤에 애들,
저 방벽 없어요. 방벽 뺄게요.
오케이.
빼봐, 나 메르시 잡게.
천천히 해도 돼요. 호그 고립, 호그 고립. 호그 빠져라.
애들 다 온다. 혼자 다 온다, 애들.
간다.
가자, 이거. Go go go.
메르시 컷. 아, 메르시 왜 안 죽어?
터져, 터져.
아, 쏘리, 쏘리. 메르시 필. 아. 힐 먹어갖고.
어.
나이스, 나이스.
저 부활.
파라 있는데.
방벽 가능?
파라 컷.
성부야, 나 힐 안 된다, 거기.
됐어, 됐어. 나중에 해주세요.
어. 나 죽었다.
저 텔포 깔게요.
방벽 좀 채울게요.
삼 번 텔포 타고 와. 잠시만.
어, 텔포 타고 갈게.
구십사 퍼거든. 구십오 퍼.
라인님, 이거 시간만 버텨주실래요? 시간만?
구십육 퍼.
네.
구십칠 퍼.
오케이.
구십팔 퍼.
아, 아군 올 때까지 시간만 버티죠? 상대도
타고 설치했어.
버틸게요.
마음대로 못 버티니까.
어? 없는데? 아, 이제 설치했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고 갈게. 갔어. 이 층에 올라왔다, 애들 지금.
현준아 항상 뒤에 있어줘.
어, 나 뒤에서 오는 거 자르게.
어.
방벽 깨졌어요.
메르시한테 붙는 거 자르게.
올라온다. 올라온다. 리퍼 올라온다.
리퍼 컷!
나이스!
성부야 한 명씩. 오케이. 라인 조심.
디바, 로봇 개피, 로봇 개피.
뚫리면 안 돼요. 뚫리면 안 돼요.
딸피, 딸피, 딱 딸피.
오케이, go.
애들 부활.
또 부활 있어요?
어. 뭐야, 디바. 뭐야, 이거.
컷, 둘 다 컷.
나이스.
다 컷.
자리야 컷.
성바 넘피 먹고.
어, 뭐야. 겐지, 겐지. 겐지 어딘지 몰라요. 스나 자리. 스나 명당 자리.
어, 오케이.
저기 앞으로 스나창이라고 부르죠.
이거, 이거, 이거. 겐지 오른쪽.
왼쪽으로 들어와요.
겐지 빠,
왼쪽으로 들어와요.
오케이.
겐지 또 위로 올라왔어.
왼쪽 세 마리.
성부야, 네가 저기 다른 곳 봐줘.
어.
오른쪽 파라 있어요.
겐지 컷.
삼 층으로 가요. 삼 층으로 가는 듯. 더헬 조심하세요.
일령 조심.
아이, 저거 못 잡았다. 아이.
야, 오른쪽에 있어요.
됐다.
이거 리, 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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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 나 있어, 이 층에 나 있어요.
메르시 없어요. 저희 메르시 없어요.
십 부활해, 뭐, 나 우리 다 부활로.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순간이동기 있거든?
파라 컷.
순간이동기 내가 타면
아직 안 부서졌어.
필 죽었어요.
제발 순간이동기 지켜줘.
어, 아무도 안, 안 때려.
나 죽었다.
아무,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석양, 석양이 있어요.
메르시 개피 컷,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나 죽는다, 이거.
형 붙었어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김모티 그거 붙여놨어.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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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겐지 조진 중, 겐지 조진 중.
겐지 에피, 겐지 에피.
죽여.
컷! 나이스. 나이스 빨대.
순간이동기 발견, 순간이동기 발견.
일로와, 이 새끼야.
나이스. <laughs> 일로와, 시키야 돼.
아,
저 순간이동 도착했어요, 일단.
겐지 파라, 파라.
파라, 완전 필. 와, 씨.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뒤로 빠지면서 시간만 버티죠?
아래, 아래, 리퍼 있어.
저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잘, 잘하면 말것 같은데.
기다려봐. 나 파라 잡고 올게. 이 새끼 안 되겠다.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아, 거기 좀 고립될, 고립될 텐데, 고립될 텐데.
겐지 없다, 겐지.
파라 컷.
백업 안 돼요, 저는.
아니야, 아니야.
어,
빨 수 있어. 나 빨 수 있어. 야, 야, 방벽 뚫어줘, 뚫어줘. 오케이. 잡았어. 잡았으면 됐잖아.
부스터 on, 부스터 on.
저희 용광로도 있어, 있거든요?
가보자. 그, 가봐, 가봐, 가봐. 가봐요, 거기. 거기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갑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아이씨.
아, 나
아, 나 있어?
메르시.
밀렸어.
메르시 딸피. 메르시 컷.
레스컷.
너프, 너프, 너프.
왜 더 없어?
아.
너무 죽었다.
아.
저 간식 포탑.
이거, 이거 빨리 살리고 저 그것 좀 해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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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뭐야.
네, 포탑 가입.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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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어, 이거 죽었어요.
아!
근데 용광로 있으니까 빨리 포탑, 포탑만 지켜봐요, 포탑만.
죽었어, 나.
이거 어, 좀 지켜주세요, 저.
알았어. 포탑만, 포탑만.
포탑 위치, 포탑 위치 몰라요. 포탑 위치 좀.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거점 좀 있어요.
보고.
수준이 지, 지었나?
포탑 위치 봤어요.
포탑?
뭐야. 아, 터졌어, 씨. 아, 존나 예쁘다.
제가 캐리합니다.
순간이동 찾았어요.
네, 저희 용광로 있어요, 용광로.
빨.
나 굴렀는데 터졌어, 씨발.
라컷.
나이스.
어, 용광로 약해졌다, 약해졌다, 약해졌다.
뭐야, 뭐야.
겐지 돌고 있어요, 겐지 뒷길.
오케이. 확인. 겐지궁.
나한테 붙었다, 나한테. 아우, 저 죽었어요. 회복이 없어요.
아, 튕겨내기. 아, 멘탈.
찾았어요.
아.
어, 이거 앞으로 가봐.
뒤에서 막아야 되나? 오케이, 가볼게, 그냥. 앞으로 간다, 나.
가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맞아야 돼, 너.
무조건 나 마, 맞을게, 맞을게.
어.
저희 부활 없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이십 초.
제이스 커, 아니, 파라 커, 파라 커.
이번에 막으면 돼요, 이번에만.
아이씨.
부활했는데.
이번에 막으면 돼요, 이번에만.
아, 못 막겠다, 이건.
저 달려갈게요, 달려갈게요. 이거 이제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 아이고.
저도 디바.
아니, 죽었다.
비벼, 비벼 말아요.
어떻게 돼요?
나 죽, 끝났, 이거, 이거 뭐야.
비벼, 아, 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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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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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스킬.
뺄게요, 뺄게요.
뒤에서 막아야 될 거야, 뒤에서.
비에서 이거 제대로 막죠?
어, 비에서 막아야 돼, 비에서.
아깝다. A, A, S 막을 수 있었는데.
음, 까비, 까비.
누구 개피?
겐지 개피에요, 겐지.
이거 빨리 막아야 돼.
피치하우스 별로.
아, 튕겨내기, 아.
디바 이 층.
원래 B가 제일 진짜 여기가 좋음.
저 그거 없어요.
파라 오른쪽.
제대로 막을 줄 알아.
겐지 컷, 겐지 컷이야.
없어요, 방벽 없어요.
나이스.
왼쪽 사운드, 왼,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이거. 오, 내가 들어갈게요. 저 뒤로.
어, 호응해주자, 저거.
어.
메르시, 그, 뭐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파라 떴다, 파라 떴다.
자리야.
리퍼 망령아.
파라 오른쪽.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나, 나, 나 빨대, 나 빨대, 나 빨대. 맥크리, 맥크리,
메르시 컷,
멀어요, 부활.
맥크리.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니한테 가고 있었어. 컷.
파라.
부활 있어요?
하늘, 아, 파라 컷.
아이씨.
어?
나이스.
아, 기모치. 야, 이 새끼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 기모치.
오고, 개새끼야, 뒤져.
이거 부활 쓸 듯 말 듯 하고 있어요, 지금.
좀. 어우.
아니, 이 새끼야, 좀 뒤져.
겐지 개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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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거 더 있었으면 부활 떴다.
아, 이 새끼야. <laughs> 살았다.
아이고야.
어떻게 안 죽어?
아들이 한 건 했구나.
돼지 고통받았다.
와, 이거 부활 쓸까 말까 오지게 고민했다.
<laughs>
새끼. 무서운 새끼 저거.
소리방벽 몇?
칠십 퍼센트.
오케이. 부활 무조건 써야겠네, 이번 타이밍.
인식하려나?
아, 뭐야, 아, 리퍼.
인식하나?
이속 들어줘, 오빠야.
온다, 온다. 나 숨을게.
오케이.
알았어요. 고! 들어와요, 네 명 다, 네 명 다.
아, 뭐야.
다 컷.
이.
나이스.
형 이속, 헬형 이속.
죽어. 나가 너만.
아, 헬령 믿기 잘했어.
아, 이속이 너무 빨라서.
때렸어야 돼.
자리야, 반피.
형 볼게요, 그냥.
자라필.
아들.
자리야, 컷.
컷.
컷. 나이스.
이거 다시 뒤로 위치 잡죠.
어.
오빠, 이속 나 봐줘야 돼.
네.
됐어. 됐어. 안 봐줘도 돼.
오. 일단 여기 아, 어, 어, 리퍼 있어요, 리퍼.
음, 확인.
바비.
핀지도.
한번 빼봐요.
리퍼 필. 아, 저기 안 죽네.
한번 뺄게요.
빠질게. 리퍼, 오우.
이속 봐줘, 이속.
이속, 이속, 이속.
씨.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애들.
왼쪽에 자리야. 왼쪽으로 들어와요, 애들.
저는 이거 자리야 궁각.
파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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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컷.
오케이.
그냥 숨어있어, 숨어있어 봐. 어.
겐지, 겐지, 겐지 오른편.
겐지 궁.
꺼져, 이 새끼야. 우리 모터 건들지 마.
나이스.
개새끼가.
일 점 일 점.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오케이, 우리 소리방벽도 찼음. 헬령 이속 봐줘.
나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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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이거 부활 궁각, 궁각, 자리야 궁각. 숨을게요.
자리야, 컷.
안 숨어도 되겠다. 파라 왼쪽.
저 받치겠다.
겐지, 겐지 오른쪽에 있다.
겐지 봤어요. 오른쪽. 겐지 오른쪽.
준영아, 붙어봐.
저 이거 빠져야 돼요, 형.
뭐야, 일로와, 이 새끼야.
나이스, 파라 컷다.
컷.
아씨, 아, 이거 붙어주지.
파라 컷, 파라 컷. 진짜 파라 컷이에요, 파라 컷이에요.
아, 저 잡을만 했는데 머리를 못 썼네, 내가. 내가, 내가 미스했어, 내가.
리퍼 컷. 아, 리퍼 소개피에요, 이 새끼.
아, 머리를 왜 못 썼지?
자리야 궁 쓰러 오겠다, 이제.
형보 이속 봐줘, 형보 이속 봐줘.
자리야 정면 보니까 궁각 보고 있어요.
야, 겐지 또 오겠다.
자리야 궁각 보고 있어요, 지금.
이육.
자, 오른쪽으로 숨을게요.
아, 형, 제발.
치웠어요.
리퍼 개피.
왼쪽에 두 마리.
겐지 올라왔다.
리퍼 완전 필.
헬로 이속.
잠깐만.
지금 덮어요. 덮쳐도 될 것 같아요.
아씨, 리퍼 풀피, 리퍼 풀피.
불었다. 개피야, 이거. 멜시 개피, 멜시 컷, 멜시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이거 한 번 막죠. 메르시 없어요.
디바 어디 감제?
아, 나 죽었다.
로 부셨어.
상대 오른쪽에 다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나 방벽 괜찮아. 나 죽어도 죽어도.
아, 아, 뭐야, 아깝다. 겐지.
송하나 컷. 겐지도 컷.
아, 이요? 힐, 힐드림, 힐드림. 메르시 없어요.
파란 개피, 파란 개피.
저 리퍼 궁 있음.
이제 뭐야,
메르시 없, 메르시 없어요.
아, 일 인공 미친놈 이거. 아, 왜 저래?
아, 이 새끼야, 진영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파라, 오른쪽 파란 개피.
형, 메르시 없어요.
오른쪽.
어, 야, 리퍼도 딸피야, 리퍼 딸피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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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씨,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상 앉아, 상 앉아, 상 앉아.
다 이인부활.
네, 지금 일단 부활 있음.
탱커 봐라, 탱커.
오케이. 뭐야, 이거.
저쪽에, 부활.
소리방벽 덮어, 덮어, 덮어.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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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리퍼, 디리퍼.
리퍼 개새끼가 뒤져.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소리 한번 좀 아깝다.
이거
일로 와.
이거 시간, 이거 리퍼
그냥 바로 덮어.
붙여놨어요.
살아가지고.
겐지 컷.
봐, 붙어.
지금 덮으면 됨. 지금 덮으면 됨.
디바 컷. 디바 개피. 컷.
마비.
지금 앞에 나가서 막으면 끝.
이속, 이속, 이속.
켜.
자, 백도, 백도 볼게요. 제가 백도 볼게요.
메르시 컷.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리퍼야, 난 너를 정말 다 가지고 싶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리퍼야.
디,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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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됐어.
이속, 이속, 이속.
리퍼 컷.
뒤진다 키모치 개새끼야.
자리야, 오른쪽 백도.
부활 있어요.
꺼져?
마지막 부활 준비함.
꺼져? 존나 쳐맞아, 그냥? 꺼져?
그리고
좋았어.
어.
이야, 일이네.
하...
디바각?
음, 투겐자야. 응, 디바 하나 넣고 트윈스턴 넣고.
하고 디바 해서 제가 리퍼 같은 거 딜로스 만들면서 때릴게요.
트윈스턴.
스나이퍼?
근데 이거 위도우 프리드 할것 같은데? 우리 팀 위도우 있음.
형 이거 위도우 나중에 연습해 놓으세요. 이런 맵에서 위도우 쓰면은
지금 한번, 지금 한번 해보자.
아니, 지금 써도 돼요?
힘들어요.
지금 써보자. 나 근데 위도 진짜 오랜만에 한다.
프리드 할걸요, 아마?
쓰실래요?
응, 한번 써볼게.
오케이. 쓸 거면은 메르시 써도 돼요.
아마 유, 위도우 거의 프리들 할 거야, 웬만해서.
어.
이메르시에서 이부활 할까?
축하하실 분, 윈스턴님 저랑 축하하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아, 뭐야?
어디가? 빨리, 빨리, 빨리. 패스, 패스. 아유, 패스, 패스.
아니, 너가 밈, 자꾸.
아, 공 더럽게 못 치네. 아.
아니, <laughs> 빡 들어 찢었네, 빡, 빡 쳐서.
아, 진짜. 야.
줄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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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아, 그거 왜 이렇게 못 쳐? 아니, 충분하지 마, 충분하면 안
<laughs>
아, 허접.
돼. 충분하면 안 돼. 주먹으로 해야 돼, 주먹으로. 패스, 패스. 어, 어, 노골, 노골. 고. <laughs> 이게 뭐라고 다들 지금 집중하고 보고 있어.
병신들 같다.
<laughs> 슛!
가자, 가자, 가자.
슛!
아니, 이거.
너다.
그 위도우가 천천히 딜할 수 있게만 만들어줘. 상대 위도우 떴다.
잠깐만, 위도.
컷! 유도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가자.
너 잘하는데?
오.
가자 가자 이속 이속 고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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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잘하는데?
나 이쪽으로 갈게, 이거.
어, 어, 뛰었어요.
토르비욘 있어. 토르비욘, 토르비욘 먼저, 토르비욘 먼저, 토르비욘 먼저, 토르비욘, 토르비욘 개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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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토르비욘부터야, 토르비욘부터. 토르비욘 필,
메르시 개피,
포탑 부셨어.
리얼 필, 토르비욘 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토르비욘 컷.
나이스 헬령 다 따는데.
나이스.
더 죽어요, 더 죽어요.
라인하르트 개피야. 때려놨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리퍼 컷!
아니, 개피. 나 뚫었다, 이거.
뭐야, 나 왜, 순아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laughs> 뭐냐? 나, 나 뭐지? 나 위도 못하는디?
오케이, 위도우 일단 한 명 위저 있었, 위저 구했고.
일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 위도 자르시고.
음, 상대 위도.
이제 좋아, 위도우 쓸 수 있고, 오케이.
힐러 같이 있었구나.
어, 뭐야.
이거 갈고리. 뭐야?
자,
바로 가자, 와.
위도우 칠십육이다, 이 새끼야.
바로 가,
뽕짝이다, 뽕짝.
바로 가죠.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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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고, 바로고.
아, 나 근데 피 없다.
하나 둘 셋 고.
피가 없어, 미친.
궁 쳐줄게.
한번 힐키 먹어.
어.
라인.
힐키 있나?
어, 아! 나, 뭐야,
정말.
아,
가자마자 제압당했어, 미친. 싹 끊겨.
메르시 거기, 거점 쪽에.
봤어요. 메르시한테 갑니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도록 쏴보지, 내
나이스 포화.
리퍼 반피.
죽었다.
저도 부하,
리퍼 개피.
아우, 죽었어요, 죽었어요.
부하, 부하 쓸게요.
메르시 에피.
부활 가능, 부활 가능. 나이스.
메르시 컷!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나이스 메르시 컷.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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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리퍼, 씨.
리퍼 컷, 리퍼 컷.
이 층에 리퍼 왔다, 이거 뒤에. 뒤로, 뒤에 리퍼 온다.
아, 못 붙었다.
망치 빠졌고.
아,
야, 이거.
야, 리퍼 세 개야. 야, 리퍼 세 개야. 캐릭 바꿔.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야.
리퍼 세 개야.
벌써 세 개야.
서돌아왔네.
<laughs> 선리퍼야, 선리퍼.
할까요? 뭘로 바꿔요?
아.
얘 숨어있다, 쟤.
기다려봐. 내가 이 새끼
라인
같이 위로
잡을게.
일단 라인.
올라가실래?
기다려봐. 위에 그 리퍼 있거든. 기다려봐.
네, 같이, 같이 가게, 이거 같이. 없, 없음, 없음, 위에.
라인 로드호그.
리퍼 도망갔어. 있었다니까?
얘 지금
라인 호그?
상대 리퍼에다가 그냥 리퍼, 그 뭐야, 한 명 웨플 바꿨어.
자리야도 괜찮아.
리퍼 온다. 아야야! 밀었어! 나 누구야? 누구야? 나 옆에 민 사람 누구야? 아, 커, 커, 커. 아, 이거 파라가 밀었지?
Go go.
아, 씨.
감사합니다. Go.
<laughs> 밀어갖고 잡은 건데요, 저거.
Go go go.
메르시 센터 메르시 센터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자리야 궁 쓰겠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궁 못 쓰게, 바로
저도 우리 없을 것 같아.
개피.
라인하르트 개피, 라인하르트 개피.
자리야 개피.
리퍼 라인 필
두 방
자리야
라인 필
박아서.
컷, 자리야 컷.
맞아 라인
라인, 라인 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네, 라인 컷이야.
리퍼 커!
아!
아, 씨, 망령아.
영화 빠지.
부활 있음.
아니야, 있어?
오지 마. 어, 뭐야.
아, 꺼져.
메르시카.
실러 새끼가.
그냥 내가 하면 되는구나.
오지 마.
형이 하죠, 그냥.
그냥 하면 되네. 뭐 그냥 <laughs> 해봤는데.
이게 마디도우만 실력전이니까 프리 딜 나오면은 진짜 압박감 심할걸요, 위도우?
석양이 진다.
<laughs> 야, 지렸다.
<laughs>
터졌다.
야, 젖었다, 이거.
방송 센스죠?
<laughs> 반지 오졌다, 이거.
야, 팁 주고 싶었다.
나 근데 저게 피어티지가 나올지 몰랐어. 나는 그 아까 망치에다가 석양 넣은 거 그거.